와, 나 벌써 300만 원.
300이요?
<clears throat> 아, 네. 저 30분 만에 300 벌었어요.
<gasps> 와, 진짜 여기가 개꿀이구나. 제가 오늘 아, 뭐 하셨어요?
아, 이걸로 번 건 아니긴 해요. 아, 그 미네랄 워터 그거 팔아가지고.
물 장사 하셨구나.
하실래요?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거 마시면은 무슨 막 버튼 같은 게 생기는데 그거 5분에 한 번씩 누르면은 이제 한 15만 원씩 나와요.
<gasps> 와, 어떻게 하는 거예요?
50만 원 주고 사실래요? 저는 먹어가지고 이미 5분에 15만 원이 공짜로 벌려.
<laughs> 50만 원이요? 에? 진짜요? 진짜 믿어도 되는 건가요?
아니, 진짜로 당연히.
어떻게 드려요?
아, 일단은 계좌로 보내주시면 제가 미네랄 워터 드릴게요.
진짜죠?
아니, 당연하죠. 아, 의심이 많으시네.
<laughs> 아니, 아무리 생각해도 미네랄 워터 50은 혹시 다단계 아니시죠?
아, 63? 에이, 다단계가 어딨어.
이거 사면은 더 큰 거 사야 되고 막 뭐 그런 거 아니시죠?
아, 이것만 사면 돼요, 이것만. 이거 그냥 이거 하면서 투잡 뛰면은, 청소하면은 돈이 그냥 복사가 되는데?
와, 워터 마시면서 수영장 알바하면 5분에 15만원 벌면서 같이 버는 거예요?
그럼요.
오, 아, 바로 넣어드렸습니다. 뭐예요, 뭐예요?
네, 뿌렸거든요?
어딨죠? 안 보이지, 왜?
바닥에, 바닥에.
이거 그냥 마시기만 하면 돼요? 저기! 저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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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둑 잡아라! 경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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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
예예예.
저 미친 여자가 저한테 물을 50만 원을 주고 팔았어요!
어디요, 어디요?
저, 유세라 씨, 어디 갔어? 저 미친 여자가!
근데 사기죄는 본인의 그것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안 됩니다.
<laughs> 도와주시면 안 돼요?
사기 그 입금 내역 있습니까?
25만 원이라도 받아주시면 안 돼요?
현금 거래했습니까?
네!
아니면 입금입니까?
저 이거 은행으로 계좌로 입금했거든요.
예, 그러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저 사람 사기죄는 근데
진짜요?
다시 오네요. 못 잡았는데.
무능함.
아니, 물을 50만 원을 주고 팔았다니까?
무슨 앞에 잠깐만 내려 내려.
아, 근데 뭘?
오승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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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승철.
오죠, 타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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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즈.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 내 돈은, 내 돈은, 내 돈은, 내 돈은, 내 돈은.
아이, 나와. 일단 뛰어봐, 뛰어봐.
아유, 상심이 크실 텐데 이미 입금하셨으면은 안 되시고
<laughs>
어떻게 다시 열심히 벌어야죠 뭐.
제가 방금 일하고 30만 원밖에 못 벌었단 말이에요. 1시간 동안 번 거 다 들고 갔단 말이에요.
이거라도 하나 드시고 저 역대급 최악 범죄자를 잡아서 가봐야 합니다.
<laughs>
파이팅! 파이팅!
어쩐지 이상한 애 있어. 내 돈, 내 돈. 그 미친년 내가 반드시 잡는다. 그 미친년. 왜 우리 말을 안 믿어? 5분에 15만 원을 번다잖아. 돈이 없어서. <laughs> 잠깐만, 이거 먹어는 볼게요. 이거 먹으면 뭐가 되는 건데? 이씨, 미친. <laughs> 갈증만 해결되네 젠장. 아, 진짜 도시 개무섭네 진짜. 눈 뜨고 코베이네 진짜. 도시방지 계좌 확인하세요. 아, 받았다.
<laughs> 무서운 동네야 진짜. 뭐지?
못 왔어.
여보세요?
안녕하십니까? 저희 봉누도 연구소에서는 정치 사회 현안에 대해 무작위로 생성된 휴대전화번호에 전화를 걸어 여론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릴딩이 다 꼬시고 다니나 봐. 아.
여론조사에 정상적으로 참여를 완료해 주시면 통화가 종료된 이후 문자를 통해 불고기 버거 세트 기프티콘을 보내드립니다.
저기 혹시 제 50만 원 뜯어갔던 그분 아니에요?
응?
북부 주민이시면 1번, 남부 주민이시면 2번을
<laughs> 아, 미친 보이스피싱 왔네.
보이스피싱
눌러주세요.
2번이요, 2번.
정확한 여론조사 결과를 위해 본인의 이름, 직업, 나이, 자산을 알려주세요.
보이스피싱을 당했어 심지어 또? 아니네.
<laughs> 야, 보이스피싱 끊어! 너 뭐하는 여자야? 너 저번에 나한테 생수돈으로 50만 원 뜯어갔던 그 여자 아니야?
정확한 여론조사 결과를 위해 본인의 이름, 직업, 나이, 자산을 알려주세요.
<laughs> 미친 여자! 내 5만 원 내놔! 꺼져! 아니, 미친 스팸이 오네. 아, 뭐야, 이 남부는.
번호야 갑자기?
그 잘 되더라고.
찐빵아 혹시 그 ARS 전화 받았어? 그거 옥슈야.
어? 아, 그래? 근데 왜 보이스피싱을 하는 거야?
야, 의자야.
그걸로 돈 벌겠다 하느니라.
<laughs> 근데 그 대상이 왜 나야?
번호를 교환해서 번호가 있으니까.
내가 저장을 안 했나봐. 난 안 떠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핸드폰을 바꿨더라고. 이거 하겠다고.
아, 혹시 너도 당했어?
나는 전화가 왔길래 오 끝까지 연락해가지고 제발 전화하지 말라고 닉네임을 받아냈어.
<laughs> 아니, 이게 친구였다고? 휴대폰 새로 개통하자마자 친구였던 애들한테 전화해가지고 돈 뜯어내는 거야? 아니, 친구한테 전화하는 거 너무하지 않아? 모르는 사람한테 전화해야지. 그치, 모르는 사람 번호가 없는걸. 그건 그렇긴 한데.